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요나서 두 번째 시간으로 그 다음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가고 하나님은 이 당신을 피해 달아나는 이 한 인간의 믿음의 파산을 막기 위해 바다에 폭풍을 내리고 태풍을 일으키며 요나를 추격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요나서 1장을 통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요나서 1장을 통해 하나님이 요나를 향해 말씀하시는 메시지는 이런 것일 수 있죠. 요나야, 너가 이 세상 어디를 가더라도 난 널 포기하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나는 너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 바다를 요동치게 하고 태풍을 바다에 내리며 이 세상 모든 것을 동원해서라도 널 반드시 돌이키고 말 것이라고 하는 것이 요나서 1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은 어떻게 본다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습이죠. 십자가는 그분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하여 우리를 구하시는 모습이죠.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모습이 바로 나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자 그분의 일하시는 모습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그 거친 폭풍 속에서 요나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 그가 가는 길을 멈추고 그 거친 풍랑 속에서 자신을 던지는 것으로 요나서 1장은 끝이 납니다. 그래서 요나서 1장은 요나가 그 물속에서 빠져 죽는 모습으로 끝이 나는데, 그런데 이 요나가 그 물고기 뱃속에서, 그 무덤과 같은 그 물고기 뱃속에서 3일의 시간을 지나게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살던 강원도 태백은 이 광산촌이라 광산사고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이 광업이라고 하는 일은 땅을 파고 들어가서 석탄을 캐내는 일인데, 땅 속으로 수키로씩 파고 들어가서 일을 하다 보면 수시로 광산에서 사고가 터집니다. 수맥이 터지거나 갱도를 받치기 위해 놓여진 이 동발이라고 하는 것이 흙의 무게를 이기지 못해 무너지면 그 앞에서 작업을 하는 사람들은 그냥 속절없이 그 속에서 매몰되어 죽기도 하고, 혹은 간신히 그 흙무더기를 피한 사람은 이 갱도 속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수십 톤의 흙과 이 돌무더기 속에 갇히게 되면 이 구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빛도 안 들고 한치 앞도 안 보이는 그 갱 안에서 이 구조를 기다리며 하루, 이틀, 사흘 그 삶과 죽음의 기로에서 그 시간들을 보내게 될 때, 그때 겪는 이 광부들의 심정은 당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모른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먹지 않고 정말 한치의 빛도 들지 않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캄캄한 곳에서 그 시시각각으로 다가오는 죽음의 공포와 싸우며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 순간순간을 보내게 될 때, 처음에는 치열하게 생존을 위해 몸부림을 치지만, 그러나 점차 시간이 지나가면 이 죽음을 받아들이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이 죽음을 받아들이게 될 때 그때부터 사람들은 지나온 자신의 시간들을 돌아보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깊이 깊이 지나온 삶을 뉘우치는 시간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가족들에게 더 잘해주지 못한 잘못들이 떠오르고 더 성실하게 살지 못한 모습들을 돌아보며 그래도 만약 신이 계셔서 자신을 도와주어 자신이 극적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정말 다시는 이렇게 살지 않고 반드시 새롭게 살겠다고 하는 결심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똑같이 그 갱도와 같은 이 물고기 뱃속에서 이 요나도 이제 죽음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그 물고기 뱃속에서 그 갱도에 갇힌 광부들과 똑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한치의 빛도 들지 않는 그 캄캄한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깊이 깊이 회개하며 그 속에서 3일의 시간을 보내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나서 2장에 등장하는 물고기는 요나의 무덤을 상징합니다. 마태복음 12장 39절 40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여기 보면 예수님이 보여주고자 한 이 요나의 표적은 요나가 이 물고기 뱃속에서 3일간 머물다가 나온 것처럼 무덤 속에서 3일간 머물다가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의 물고기 뱃속에서의 3일은 예수님이 땅속에서 3일 동안 죽으셨던 것처럼 이 요나의 완전한 죽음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을 이리 읽어보고 저리 읽어보고 하면 성경 66권이 이야기하는 모든 가르침의 기초이자 이 기독교 신앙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죽는 것입니다. 죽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많은 가르침을 들어도 우리가 이 자아를 포기하지 않고 내려놓지 않으면 그 수많은 가르침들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죽어야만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 마음속에 풍랑이 일고 파도가 치고 요동하고 분노하고 괴로워하는 이 모든 일들도 어찌 보면 우리가 이 자아라고 하는 내 욕망과 욕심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못하고 포기하지 못해서 벌어지는 일들이라고 이 요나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요나처럼 이 자아라고 하는 나의 욕심과 욕망을 그 물무덤 속으로 던질 수만 있다면 그 다음부터는 그 풍랑이 잠잠해지듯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평안이 우리를 지배하는 그런 축복을 경험할 수 있다고 요나서 1장은 말하고 있습니다.
더하여 또 하나 이 요나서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인가 하면, 오늘 우리가 신앙을 한다고 공언은 하지만 우리가 내 자아의 죽음을 인정하지 않고 끊임없이 내 뜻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무언가를 시도하고 있다면 그 어떤 하나님의 일도 이루어질 수 없다고 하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요나서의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길이 아니라 내 욕망과 내 욕심이 향하는 이 다시스행 배를 타고 달려가면서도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다고 하는 착각을 하며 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처럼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지고 흙 속에 파묻히고 그래서 썩어져야, 즉 이 아름다운 죽음의 역사가 일어나야지만 그 다음 하나님의 생명이 피어나는 새로운 하나님의 창조 행위가 시작될 수 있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 모두가 꼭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요나는 자아의 죽음을 경험하고 드디어 요나서 3장에서 다시 부름을 받고 니느웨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나서 2장에서 우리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엄청난 회심과 변화를 경험해서 우리는 요나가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되어졌을 것을 기대합니다. 그런데 한 번 죽는 경험으로 완전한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는 매일 매순간 날마다 죽는 경험이 끊임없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러나 요나는 그렇게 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나서 3장에서 요나의 모습은 하나님과 갈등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지만 요나서 4장에서는 또다시 요나의 마음에 풍랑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왜 요나서 3장에서는 하나님과 갈등하지 않는가 하면 요나서 3장에서는 요나가 기대하고 원하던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요나서 3장을 보면 요나가 기별을 전하자 이 니느웨라고 하는 큰 성이 요나의 기별 앞에 왕부터 모든 신하들과 백성들이 다 금식하며 회개하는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이 니느웨의 대부흥이 요나의 헌신만으로 이루어졌을까요? 요나가 니느웨로 들어가기 전에 역사를 살펴보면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기원전 769년부터 765년 동안 니느웨에는 큰 전염병이 일어납니다. 이 전염병으로 4년 동안 그 도시에 살던 수많은 사람들이 죽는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사람들을 더 큰 두려움에 빠뜨리는 일이 또 벌어졌는데 그것은 바로 기원전 763년 6월 15일에 어떤 특별한 하늘에서의 어떤 그런 그 사건이 벌어지는데 그게 바로 일식입니다. 이 일식으로 말미암아 그 당시 세상은 칠흑 같은 암흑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달이 완전히 없어지는 월식까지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들 이 불길한 징조를 보면서 그 나라에 큰 재앙이 찾아올 수 있다고 하는 불안감에 떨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가 그 나라로 들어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상황을 해석해주는 신이 보낸 사자로서 기별을 전하니까 단 하루 동안 만에 니느웨 거민 전체가 회개할 수 있는 엄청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상황은 어떻게 본다고 하면 요나가 아닌 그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그 기별을 전해도 다 회개할 수 있는 그런 마음밭이 준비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착각하며 실수해서는 안 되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인가 하면 이 모든 일의 결과를 통해서 인간의 위대함을 찬양하고 높이는 것입니다. 당시 요나가 선교 활동을 벌인 지 하루 만에 니느웨가 회개하는 것을 보고 당시 사람들은 이 요나를 보면서 전부 다 그를 대단한 사람으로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나도 그런 착각을 했을 것입니다. 실제 그런 생각으로 요나서 2장의 물고기 뱃속에서 깊은 회개를 통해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던 요나가 다시금 살아있는 요나로 변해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요나서 4장 이야기입니다. 요나서 3장에 보면 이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는 모습을 보이자 그러자 요나서 3장 마지막 절에 하나님은 이런 결정을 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이 니느웨 사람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려고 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하고 끝이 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자 이때 요나의 반응이 아주 놀랍고 특별합니다. 요나서 2장에서는 요나가 정말 진실이 회개하고 자아가 죽었던 요나가 갑자기 니느웨의 대부흥을 경험하면서 그는 이것이 마치 자신의 업적인 양 착각에 빠지게 되고, 그러면서 대부분의 인간들이 빠지는 함정인 교만해지게 되고, 그러면서 요나는 다시금 하나님과 조화되지 못한 이런 마음을 나타냅니다. 보통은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게 되면 그러면 어떤 반응이 나타나야 할까요? 정말 기뻐해야 하고 감사해야 되는데, 그런데 요나서 4장 1절에 보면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다시 말해 지금 요나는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해 준 데 대해서 매우 싫어하며 분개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요나가 이렇게까지 화를 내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자기가 예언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말하면 내가 하나님께 순종해서 봉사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뜻대로 상황을 만들어주지 않으니까 화가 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도 이럴 수 있을까요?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며 봉사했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내 뜻대로 상황이 돌아가지 않을 때 화가 날 수도 있을까요? 교회가 부흥을 하고 있어도, 교회가 잘 되고 있어도 화가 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이 회개하고 회심하고 변화되고 있어도 그것이 화가 날 수 있을까요? 성경에 보면 요나에 관한 이런 기록이 하나가 나옵니다. 열왕기하 14장 25절에 보면 여로보암 2세가 하맛에서부터 사해까지 이르는 이스라엘의 국경을 다시 찾았는데, 그런데 그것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요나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요나에게 여로보암 2세 때 하맛에서부터 사해까지 이르는 이스라엘 국경이 회복될 것을 예언하게 하셨는데, 그런데 본문을 보면 그것이 요나를 통해 하신 말씀대로 그것이 이루어지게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예언의 성취는 요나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이 결과 요나는 이스라엘의 굉장히 명성 있고 인기 있는 선지자로 만들어지게 만듭니다. 그런데 앗수르에서 그는 또다시 하나님의 명령대로 또 하나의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예언은 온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든 예언입니다. 바로 40일 후에 니느웨가 멸망되어질 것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이 예언의 기별은 엄청난 예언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이 요나가 전한 예언대로 이 니느웨가 멸망되어진다면 상상을 초월한 엄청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 니느웨는 오늘날로 말하면 베이징이나 뉴욕 같은 도시입니다. 즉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예언이 전해질 때 니느웨는 막 동요하고 있었고, 그리고 온 세상은 이 요나가 전하는 이 기별을 주목하며 당시 이 예언이 어떻게 이루어질지를 주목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예언이 또다시 요나가 전한 대로 그대로 성취되어졌다면 요나는 고대 근동에서 가장 유명한 선지자로 칭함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니느웨가 회개하는 것을 보면서 돌연 뜻을 돌이키려고 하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요나가 그러면 안 된다고 기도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 하면, 만약 이 요나가 예언한 이 예언이 성취가 안 되면 요나가 지금까지 쌓아온 명성이 추락할 뿐만 아니라 이제 요나는 거짓 선지자라고 하는 딱지가 붙을 수도 있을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는 요나서 4장에서 뜻을 돌이키려고 하는 하나님을 막으면서 이 도시가 회개하고 있는데도 회개하더라도 니느웨 성읍을 멸망시켜 달라고 하면서 심지어 어떻게까지 기도하고 있는가 하면 그 성읍을 멸망시키지 않으려거든 3절에 보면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두어 가시라고, 그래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고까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은 출애굽기에 죄를 범한 자기 백성을 살리기 위해 차라리 범죄한 이스라엘을 용서해 주지 않으시려거든 자기 목숨을 거두어 달라고 하던 모세의 모습과 완전히 정반대의 모습으로 기도하던 요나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나는 선교사라고 하는 직책을 가지고 하나님이 명하신 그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말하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고 더하여 이 니느웨 백성들을 위해서도 아니고 실제로는 자기의 명예를 위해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나의 욕망과 나의 자아 만족을 위해 그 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장로로 봉사를 하고 집사로 봉사를 하지만, 즉 우리에게 어떤 직책이 맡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일을 하지만, 그런데 만약 우리의 자아가 죽지 않고 내 자아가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면, 즉 우리의 마음속을 성령이 지배하지 못하고 내 자아가 나를 지배하고 있다면, 그러면 우리는 이 요나와 같은 기가 막힌 일들이 오늘 우리에게도 벌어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니느웨가 회개하고 있는데도 다 멸망시켜 달라고 하는 이런 기가 막힌 기도를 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니느웨 성읍들을 살린다고 하는 이 뜻에 반대하는 요나가 너무나 기가 막혀서 하나님은 요나서 4장 4절에서 왜 화를 내냐? 너가 성내는 것이 옳지 않다고 하시면서 요나를 달래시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근데 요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를 합니다. 어떻게 오해를 하게 되는가 하면 40일이 안 찼으니 기다리라는 말로 오해를 합니다. 즉, 왜 화를 내고 그래? 아직 40일이 안 찼어 하는 그런 말로 오해를 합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정말 기가 막힌 장면이 보여지고 있는데, 요나가 40일 후에 이 성읍이 무너질 것을 기대하면서 성읍을 빠져나가서 성 동편에 초막을 짓고 그 초막에 앉아서 40일 후 그 성읍에서 그 성이 멸망을 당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 보려고 그늘 아래 앉았다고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즉 이 요나가 홀로 성읍을 탈출해 나와서 성 동편에 니느웨 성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에 초막을 짓고 이제 40일이 지나면 이 니느웨 성읍이 멸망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니느웨 성읍의 멸망을 학수고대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아는 선지자라면 만약 니느웨 성읍이 멸망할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든 한 명이라도 더 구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해야 될 판인데, 근데 전혀 그런 움직임과 그런 간절함이 없는 선지자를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마치 원자탄이 이제 이 니느웨 도시에 떨어질 텐데 그곳에 어린아이만 12만 명, 다시 말해 수십만 명이 죽어나가는 그 어마어마한 재앙이 벌어지려고 하는데 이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하는 자가 이제 언덕에 올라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죽어갈지를 구경하기 위해서 니느웨 언덕에다가 초막을 짓고 그 장면을 구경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요나는 전도회를 했지만 니느웨 성도들의 구원에는 관심도 없는 것입니다. 오직 요나에게는 삐뚤어진 감정과 자존심 하나만 중요한 사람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상처를 받거나 타격을 받으면 하나님이고 뭐고 없습니다. 심지어 사명이고 하나님 나라고 없는 것입니다. 그냥 내 뜻대로 안 되면 더 이상 못 해먹겠다고 하면서 나도 죽여달라고 하면서 땡깡을 부리는 목사와 장로와 집사의 모습이 바로 이 요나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기심과 사랑 없는 메마른 정신으로 가득 찬 이런 선지자가 선지자인데, 그런데 이 사람이 자신의 마음속에서 커가고 있는 이 죄악과 싸우지 않고, 다시 말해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울며 기도하며 회개하지 않고 이 죄악적 품성들을 방치한 결과 이것이 얼마나 끔찍한 재앙이 되어 돌아오게 될지 요나는 당시에는 전혀 몰랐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직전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요, 지도자들의 모습이요, 성도들의 모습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에 만약은 없지만, 근데 만약 이때 요나가 정말 진실하고 참되게 복음을 전하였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니느웨도 그렇고 미래의 북이스라엘의 장래도 전혀 다르게 나타났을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때 이 요나의 선교에 의해서 앗수르가 복음화되어졌다면, 그래서 앗수르의 주신이 여호와로 바뀌어졌다면, 그러면 미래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당시 유럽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여러분, 혹시 나비 효과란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 이론은 미국의 기상학자 에드워드 로렌츠라고 하는 사람이 1961년 기상관측을 하다가 이 이론을 발견하게 되었는데, 그런데 이 이론을 처음 발견하게 된 계기는 이 로렌츠라고 하는 사람이 대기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기온, 기압, 풍속 등을 나타내는 방정식을 만들어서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했는데, 그런데 이 사람이 계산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아주 무시할 수 있을 만큼 작은 데이터에 어떤 변형을 주어서 입력을 했는데, 그런데 그 결과 비슷한 그래프가 아니라 전혀 엉뚱한 그래프가 그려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결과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이론이 만들어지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인가 하면 무시할 수 있을 만큼 작은 변수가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하는 나비 효과라고 하는 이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브라질에 있는 나비 하나의 아주 작고 미미한 날개짓이 처음에는 아주 자그마한 바람 하나를 일으키는 데 불과하지만, 그런데 이것이 시간이 지나 계속 어떤 것을 만나면서 증폭되어지고 또 증폭되어져서 나중에는 미국 텍사스에 강력한 토네이도가 일어나도록 만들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나비 효과라고 하는 것은 미세한 변화 혹은 사소한 행위가 발단이 되어서 예상하지 못한 엄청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용어가 바로 나비 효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론이 기상현상에만 적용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삶과 모든 사회현상, 역사적 사건 속에서도 적용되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즉 이 요나가 정말 이 니느웨 선교를 어떤 마음과 어떤 정신으로 했는가에 따라서 그 한 사람만이 아니라 앗수르의 운명과 북이스라엘의 운명과 유럽의 운명이 바뀌어졌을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 하나의 사소한 불순종이 혹은 악하고 불완전한 품성의 모습이, 이기적인 행동이 작게는 내 가정과 내 이웃, 내 교회뿐만이 아니라 크게는 이 교단과 심지어는 나도 알지 못하는 이 나라의 운명까지도 바꿀 수 있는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 모두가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반대로 오늘 나 한 사람의 작고 진실한 변화가, 즉 죄를 버리고자 하는 하나의 결심이, 혹은 주의 뜻에 굴복하는 작은 순종이, 혹은 하나의 작은 선행이, 어떤 의미 있는 진실한 전도가, 깊고 진실한 회개가 시간이 지나면서 연쇄적으로 어떤 영향을 계속 일으켜서 미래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이 말씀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 앎이라. 이 말씀을 꼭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형제의 목소리를 합하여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세. 베푸신 그 크신 은혜를 바닷가 모래알 그보다도 더 많은 성도들 찬양하리. 오 우리 모두 다 하늘 본향 살 때에 참 기쁨에 넘쳐서 찬양하리. 주님께 헌신한 성도들이 하늘의 맑은 빛 속에서 주님의 선하심 찬양하며 하늘의 영광을 노래해. 바닷가 모래알 그보다도 더 많은 성도들 찬양하리. 오 우리 모두 다 하늘 본향 살 때에 참 기쁨에 넘쳐서 찬양하리. 환하게 빛나는 하늘 보좌 주 예수 그곳에 계시네. 택하신 주님의 자녀 위에 면류관 예비해 두셨네. 바닷가 모래알 그보다도 더 많은 성도들 찬양하리. 오 우리 모두 다 하늘 본향 살 때에 참 기쁨에 넘쳐서 찬양하리. 고대한 천사들 함께 모여 우리와 기쁨을 나누리. 저 멀리 퍼지는 찬송소리 전쟁도 눈물도 지났네. 바닷가 모래알 그보다도 더 많은 성도들 찬양하리. 오 우리 모두 다 하늘 본향 살 때에 참 기쁨에 넘쳐서 찬양하리.
하늘 아버지, 오늘도 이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요나의 삶에 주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셨던 그 변화가 일어났다면 어떤 결과가 세상에 미쳐질지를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서 주님, 정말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리고 또 우리 자신을 낮추어서 주님과 같은 마음을 받아서 사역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주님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주님 저희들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그 역사가 우리 삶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에 또 이웃들에게 펼쳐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